미스터트롯의 김호중이 최근 불화설이 들리더니 개별활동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톱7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뉴에라 프로젝트가 김호중과의 결별의 소식과 함께 김호중의 개별활동 소식을 알렸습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2020년 4월 6일 보도자료를 통해 미스터트롯에서 4위로 입상했던 김호중은 본인과 소속사의 요청에 따라 7인 단체 활동 외에는 자유롭게 원소속사와 활동을 하게 됐다고 김호중의 개별 활동 소식을 알렸네요. 미스터트롯 소속사는 긴 논의를 거친 끝에 개별 활동을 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으며 서로를 응원하는 관계로 지내기로 했다며 이에 뉴에라 프로젝트는 진선미를 포함한 입상자 6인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한다고 김호중과는 결별하고 김호중은 개별 활동을 할 것을 밝혔네요. 뉴에라 프로젝트는 또 입상자들에 대한 매니지먼트 서비스를 제공함에 있어 최우선은 아티스트 개별의 특성을 반영하고 개개인이 목표하는 방향으로 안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라고 강조했고, 이어 원 소속사와 조화로운 협력을 통해 상호 보완하며 아티스트의 발전에 시너지가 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4위를 차지한 김호중인데 미스터트롯과 함께 하지 못하고 개별 활동을 한다는 소식은 정말 안타깝네요. 이번에 개별 활동 소식이 전해진 김호중은 1991년생으로 임영웅과 동갑으로 2020년에 한국 나이로 계산하면 30살이 되었네요. 안타까운 김호중의 개별 활동 소식이네요. 김호중은 영화 파파로티의 목소리 배우로도 출연했으며 뿐만 아니라 성악가 테너로도 활동을 했었다. 만일 지속적으로 뉴에라 프로젝트 산하에서 활동을 할 경우 김호중 스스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어서 다시 소속사로 돌아가 다양한 음악을 대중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으로 보인다. 김호중은 파란만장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 이 스토리는 결국 영화로 각색되어 파파로티로 탄생되기도 했었다. 그는 고등학교 때 몸에 문신을 하고 교내 불량 서클에 들어감으로써 부정적인 과거를 가지고 있지만 할머니 뜻에 따라 성악을 시작하고 재능을 보여 SBS 스타킹에도 출연을 했었다. 그 이후 독일로 유학을 가서 음악 공부를 하게 되었고 대한민국에서 세종음악 콩쿠르 1위를 수상한 적이 있다. 부정적인 과거를 통하여 일부 대중들에게는 아직 좋은 시선을 받고 있지는 않지만 현재 그는 불우이웃을 돕거나 기부를 하는 등 자신의 과거를 반성하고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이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4위 김호중이 결국 자신의 소속사로 돌아가 개별 활동을 하게 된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매니지먼트를 맡고 있는 뉴에라 프로젝트는 6일 공식 입장을 통해 김호중은 본인과 해당 소속사의 요청에 따라 내일은 미스터트롯 톱7의 단체 활동 외에 자유롭게 원 소속사와 활동을 하게 됐다라고 밝혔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긴 논의를 거친 끝에 개별 활동을 한 것으로 결정했고 서로를 응원하는 관계로 지내기로 했다라며 이에 따라 뉴에라 프로젝트는 김호중을 제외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게 된다라고 설명했다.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입니다. 뉴에라 프로젝트가 35.7%의 최고 시청률 및 예능 브랜드 평판 1위를 달성한 TV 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입상자 공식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큰 격려를 보내주시는 팬 여러분들과 많은 도움을 주시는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가창력과 음악성이 뛰어난 아티스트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또한 아티스트의 이름이 브랜드가 되어야 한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업무를 진행 중이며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신 아티스트들과 함께 함에 있어서도 동일한 업무 철학으로 임할 것입니다. 입상자들에 대한 매니지먼트 서비스를 제공함에 있어 최우선은 아티스트 개별의 특성을 반영하고 개개인이 목표하는 방향으로 안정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안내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소속사와 조화로운 협력을 통해 상호 보완하며 아티스트의 발전에 시너지가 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트로트의 현대화를 이룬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힘을 모아 전 세계 음악 시장에도 K트롯이 가진 감동과 흥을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팬 여러분의 따뜻한 애정과 응원을 요청드리며 더 많은 미디어 관계자분들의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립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4위로 입상했던 김호중님은 본인과 소속사의 요청에 따라 7인 단체 활동 외에는 자유롭게 원소속사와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긴 논의를 거친 끝에 개별 활동을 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으며 서로를 응원하는 관계로 지내기로 하였습니다. 이에 뉴에라 프로젝트는 진선미를 포함한 입상자 6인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합니다. 앞으로 뉴에라 프로젝트는 최선의 기획과 서비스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님의 빛나는 활동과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